안녕. 오늘은 저의 하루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준, 제 삶의 질을 높여준 물건들을 소개할게요. 목록입니다. 그럼 시작! 일단 첫 번째, 제가 요즘 최고로 좋아하는 거예요. 한겨울에도 꿋꿋하게 치마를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마운 파스형 핫팩. 이렇게 속바지 안쪽에 붙여주면 열기가 10시간도 넘게 가요. 처음 한 30분은 어? 뭐야 붙인 건가? 하는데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꼭 히트텍이나 속바지 안에, 스타킹 안에 붙여주셔야 해요. 달라붙어야 몸에 열기가 닿아서 따뜻합니다. 겉옷 안쪽에 붙여봤자 몸과 거리가 있어서 열기가 안 느껴져요. 처음엔 그냥 귀여워서 한번 사봤는데 재구매를 하게 됩니다. 퍼 속바지와 함께 한다면 니삭스를 입어도 많이 춥지 않아서 좋아요. 두 번째는 온열 슬리퍼, 핸드폰 충전기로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정말 정말 진짜 발이 엄청 차가워요. 몸 자체가 엄청난 저체온인데요. 겨울에 이런 털 슬리퍼로는 어떻게 해결이 안 됩니다. 수면 양말도 마찬가지. 신고 있는다고 따뜻해지지 않아요. 쭉 차가워요. 이 슬리퍼는 핸드폰 충전기를 뽑아주고 슬리퍼에 달린 코드를 꽂아주면 사용이 가능해요. 외출하고 돌아와 차가운 발을 녹이기 좋습니다. 충전기가 뜨거워지니까 10분 이상은 사용하지 마세요. 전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바로 이걸 꽂고 앉아있어요. 발가락에 감각이 없거든요. 이렇게 몸을 좀 녹이고 바로 씻으러 갑니다. 세 번째는 좋은 향수. 저렴한 가격에 매일 다른 향을 쓸 수 있는 섬유향수를 특히 좋아해요. 요즘 매일 쓰는 건 이거. 친구가 저랑 비슷한 향이 난다고 선물해줬는데 케이스부터 예뻐서 꺼낼 때마다 소소하게 기분이 좋아져요. 올리브영 같은 드럭스토어에 들어가면 하나씩 사오게 되는데요. 섬유향수 중 최고라고 생각하는 건 멈칫의 그레이프향. 정말 달달한 청포도향이 나요. 자기 전에 베개에 뿌리는 걸 좋아합니다. 베개는 두 개를 사용하는데 하나는 머스크 같은 포근하고 부드러운 향을, 그리고 하나는 복숭아나 체리 같은 달달하고 상큼한 향을 뿌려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머리에서 좋은 향이 납니다. 네 번째는 극세사 침구. 저는 집에 온다는 것 자체에 큰 의미를 두는 사람이에요. 집은 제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화이팅이야, 힘내자 이런 말을 진짜 자주 쓰는데 어떤 날은 이런 말을 못하겠는 날이 있잖아요. 그래도 그 상태로 쭉 있을 수는 없죠. 내가 나한테 힘을 줘야 되니까 기분이 좋아지는 것들을 집에 모아놔야지 저도 모르는 사이에 충전이 되더라고요. 예를 들면 방에 들어오면 좋은 향이 나는 거나 부드러운 이불에 누워있는 거나 집에 오자마자 몸을 따뜻하게 녹을 수 있는 거나 그런 것들이 정말 도움이 됩니다.
좋은 향이나 부드러운 촉감 같은 게 되게 작지만 큰 힘이 되고 큰 위로가 되고 부드러운 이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다섯 번째로는 잠옷. 제가 정말 정말 잠옷을 좋아하는데 방금 말했던 에너지 채우기의 한 부분입니다. 아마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특히 좋은 향, 부드러운 소재 이런 거에 둘러싸이는 걸 좋아해서 그게 제 에너지 충전이에요. 그래서 저는 외출 전 꼭 제 방 문고리에 그날 입을 잠옷을 걸어놓고 외출합니다. 집에 오자마자 씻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누워있으면 시간이 너무 잘 가니까요. 저렇게 잠옷을 걸어두고 아래 협탁에 속옷을 두고 집에 돌아오면 바로 씻을 준비를 하고 나가요. 여섯 번째로는 타올 가운. 잠옷같이 생겼지만 입고 자기엔 되게 불편합니다. 저는 삼성역 버터 매장에서 구매했었어요. 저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나시 가운인데요. 제가 평소에 셀프 마사지를 되게 열심히 하는 편이에요. 몸이 뭉치는 느낌을 싫어하기도 하고 전체적인 라인을 다듬는 느낌이 좋아요. 근데 그냥 잠옷을 입고 하면 목 부분에 오일이 다 묻어서 나중에 되게 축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했었는데 여러분도 페이스 마사지 영상을 보면은 그날은 아 해야겠다 싶은데 한두 번 하고 안 하게 되지 않으세요? 목 부분이 축축해지는 게 너무 싫었는데 가운을 입고 나서는 잘하고 있어요. 스킨케어 할 때 노래를 틀어놓고 마사지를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일곱 번째, 베이비 로션. 저는 정말로 많이 베이비 로션을 좋아합니다. 제가 사계절 내내 로션을 달고 사는 건성인데요. 비싼 로션 좋지만 저는 많이 쓰는 게 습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한 달 로션 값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 가격 대비 촉촉함이 제일 좋은 건 이것저것 다 써봐도 베드타임이에요. 라벤더가 함유되어 있어 자기 전에 바르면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습니다. 종종 손에도 발라주면서 마사지를 해주는데요. 몸이 촉촉해지고 되게 가벼워져요. 몸은 최대한 가벼운 상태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 제 사랑 JMW 3개째예요. 저는 긴 머리를 유지하는 걸 좋아하는데 머리가 되게 두껍기 때문에 잘 마르지 않거든요. 드라이기 들고 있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JMW를 만나고 난 뒤부터는 머리 말리는 시간이 단축돼서 좋아요. 아홉 번째는 케이블 바이트. 핸드폰 충전기나 선이 있는 전자기기에 끼워놓고 사용하는 건데요. 제가 원래 물건을 아껴 쓰는 걸 되게 못해요. 덕분에 마우스나 키보드 이런 거 되게 자주 망가뜨리는데 이렇게 친구가 너네 집에 쥐 있냐고 할 정도로 갉아놓습니다, 제가. 누운 상태로 핸드폰 충전을 하게 되면 끝부분이 빨리 망가졌는데 이제 조금 더 느리게 망가뜨릴 수 있게 됐어요. 열 번째, 이거 저희 집에서는 착착이라고 불려요. 제가 옷 개는 걸 못했거든요. 되게 다 망가뜨려 놓고 그랬는데 착착이와 함께라면 유니클로 진열대에 있는 옷 느낌으로 갤 수가 있어요. 차례차례 옆면을 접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아랫부분을 위로 접어주면 <gasps> 세상에 옷이 각져 있어요.
이건 사은품이고 원래 본품은 이렇게 트레이인데요. 얇은 옷은 쉽게 빠지는데 두꺼운 옷은 솔직히 잘 안 빠집니다. 그래도 좋아요. 11번째는 플래너. 제가 원래 되게 무계획적으로 사는 사람인데 계획 세우는 건 또 참 좋아해요. 이건 제가 요즘 쓰고 있는 플래너, 2018년 플래너입니다. 펜은 얇은 걸 좋아해서 언제나 유니볼 시그노 0.28만 써요. 이렇게 하고 싶은 걸 다 적어놓는데 그리고 살짝 보여드려도 되겠죠? <laughs> 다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맨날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제가 속도를 못 내네요. 12번째는 안대. 물론 저는 안대 없이도 되게 잘 자는 타입인데 헤어밴드로 썼을 때가 최고 좋아요. 세안밴드는 되게 다 타이트하잖아요. 오래 쓰고 있다 보면 귀 뒤가 아팠는데 안대를 그냥 머리 위로 올리니까 앞머리 고정도 되게 잘 되고 오래 끼고 있어도 되니까 완전 좋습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토끼 안대. 귀엽죠? 14번째, 향초. 저는 향에 둘러싸여 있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향초도 조금 자주 켜놓는 편입니다. 방 안에 향이 가득 차는 그 느낌이 좋아요. 디자인이 예쁜 향초는 특별한 날에, 보통의 하루는 커다란 양키캔들을, 특히 핑크샌드 좋아해요. 이렇게 밤에 켜놓고 있으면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조금 가볍고 말랑말랑한 느낌. 제 하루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 이런 것들이에요. 여러분들의 하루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서로 조금씩만 말해주세요. 각자의 하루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도 반가웠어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댓글은 언제나 감사히 읽고 있습니다. 진짜 끝!